자, 기본 이 번부터 볼 건데 이 번에서 설명할 부분들은 뭐냐면 어, 약수의 합을 구하는 방법과 약수의 곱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 십이라는 수가 있어요. 그쵸? 그러면 약수들을 다 구해내려고 하면 항상 어떻게 해야 돼? 소인수분해를 먼저 하게 됩니다. 그쵸? 그럼 소인수분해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쵸? 그러면 나올 수 있는 약수라는 것들은 이러한 소인수들의 조합을 통해서 나올 수가 있는 거죠. 그쵸? 그러면 이걸 다 곱한 형태들이 다 약수가 될 거예요. 그쵸? 이걸 다 더하는데 어 그냥 마구잡이로 더하는 것이 아니라 기준을 가지고 보면 어 얘를 기준으로 보면 이거 곱하기 이거, 이거 곱하기 이거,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이 부분들을 다 더하게 되면은 삼의 영승에 이의 영승부터 해서 이의 제곱까지를 더하면 되겠죠. 맞나요? 요 부분들. 그리고 요 부분들을 보게 되면은 삼의 일승에다가 똑같이 어때요? 이의 영승부터 해서 어디까지? 이의 제곱까지 더하는 부분들을 곱해주면 되겠죠. 맞나요? 그럼 결과적으로 어때요? 요 공통 부분들이 되니까 삼의 영승부터 삼의 일승까지를 더하고 이의 영승부터 이의 제곱까지를 더하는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일반화해서 얘기한다고 하면은 어떤 수를 A의 뭐 P승, B의 Q승, C의 R승 같이 소인수분해 됐다고 하면은 이것들의 모든 약수의 합은 어떻게 된다? A의 영승부터 해가지고서 A의 P승까지, 그리고 B의 영승부터 해서 Q승까지, C의 영승부터 해서 C의 R승까지를 다 더한 다음에 세 개를 곱해주게 되면, 그쵸? 모든 약수의 곱에 대한 부분들이 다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이 부분들이 첫 번째, 약수의 합을 구하는 방법. 오케이. 두 번째는 어, 약수의 곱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? 일단은 가장 간단한 예시를 가지고 보면 십이를 갖고 막상 예를 들어 볼게요. 그럼 십이의 약수는 어떤 게 있어요? 일, 이, 삼, 사, 육, 십이 이렇게 됐을 거죠. 근데 약수라는 말은 곱해서 그 수가 만들어진다는 거니까 어? 얘랑 얘랑 둘이 곱하면 십이 되죠? 십이 되죠? 십이 되는 거죠. 맞나요? 그럼 십이가 몇 개 있어요? 세 개만큼 있어요. 십이의 삼 승 끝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쵸? 그럼 뭐만 하면 되는 거야? 어차피 처음과 끝에 거를 곱하게 되면은 요 값이 나올 거예요. 그쵸? 그리고 여기 있는 개수는 어때? 약수의 개수를 구하면 그 약수의 개수의 절반만큼이 되겠지. 두 개씩 묶으니까. 그쵸? 이렇게 해서 모든 약수의 곱을 구하는 방식은 요 성질을 이용하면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. 그쵸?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이 부분들을 어 뭐 어떤 학생들은 직접 다 구해서 곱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러한 성질들을 이용해주면 훨씬 더 간단하게 풀어줄 수 있다는 거야.
어, 그 다음에 기본 칠 번을 보면 어, 일단은 여러분들 그 문제를 볼 때 선생님이 풀이까지 보내줄 거예요. 그러면 내가 맞았던 문제들에 대해서도 한번 풀이를 꼭 봐야 돼요. 그래서 풀이의 방향이 다르다고 하면 어떻게 다른지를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. 오케이? 그래서 어, 선생님이 넘어가는 문제들에 대해서는, 그죠? 특히나 여러분들이 풀이에 있는 부분들을 반드시 조금 상세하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. 자, 기본 칠 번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어, 로그에 대한 그 합이 주어져 있고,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합이 주어져 있는데 이때는 어때요? 그 진수가 같고 밑에 에이비씨가 들어가 있네. 그쵸? 근데 우리가 마지막으로 원하는 형태는 이런 형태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봤더니 어, 현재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뭐냐면 여기에 이, 삼, 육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보기가 영 불편해. 그쵸? 그래서 요 주어져 있는 형태들을 합칩니다. 그럼 로그 삼에 다 곱하면은 삼십육에 에이비씨가 칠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그쵸? 그래서 일단 이렇게 본 거예요. 조건 보고 결론을 봤더니 결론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좀 복잡해. 그치? 근데 공통적으로 보니까 사와 비씨, 사와 씨에이, 사와 에이비 두 개짜리 곱의 형태로 돼 있다는 거야. 그쵸? 어, 그래서 이걸 다시 봤더니 어때? 아, 삼십육의 에이비씨는 삼의 칠 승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어때요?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게 사 비씨야. 그러면은 사 비씨 빼고 나머지를 다 넘긴다고 생각하면은 구 씨분의 삼의 칠 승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얘는 씨분의 삼의 오 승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쵸? 아, 그러면 요 형태의 식을 각각에다가 대입을 해보는 거야. 하나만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. 이걸 대입했어. 그럼 어떻게 돼? 로그 A에 C분의 삼의 오 승이죠. 맞나요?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? 오 로그 A에, 근데 잠깐만요. 비씨니까 이거 A가 돼야 되겠지? Sorry. A죠. A입니다. A. 그러면은 오 로그 A의 삼에 그리고 빼기 일 뭐 이렇게 되겠죠. 맞나요? 그러면은 얘네들을 다 정리해보면은 여기 똑같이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요거 통해서 구할 수 있죠. 나머지는 다 뭐 숫자니까 계산해 줄 수가 있다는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문제를 볼 때의 접근 방법들은 조건만 보고서 바로 결론을 어떻게든 만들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조건을 보고 내가 구해낸 결론을 보고 유기적으로 연결시켜서 문제를 봐야지만 풀이 방향들을 쉽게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..